아, 배고프고 추운데 따뜻한 만두 먹고 싶다.
아, 맞다. 우리 복지관에서 자주 이용하시는 주민분들께서 오늘 만두를 직접 빚어갖고 이웃 주민들께 나눠드린다는데 혹시 같이 가보실까요?
오, 대박! 진짜요?
네.
어디서 하는데요?
오늘 덕성일이 경로당 신창 경로당이라는 데서 장복기 선생님이랑 마을 어르신들끼리 같이 모여서 만두 빚기로 했거든요.
오, 그럼 바로 가요.
네, 그럼 바로 같이 가볼까요?
네. 하나, 둘, 셋, 고!
하나, 둘, 셋, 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덕성일이 노인정의 총무를 맡고 있는 장복희입니다. 아유, 쑥스러워.
네, 장복희 어르신은 어떤 노하우를 가지고 계신가요?
예. 예, 저는 특별한 노하우는 없어요. 그냥 제가 늘 집에서 만들어 먹고 있는 만두인데, 그냥, 근처에 홀로 계시는 어르신들이랑 같이 나눠 먹고 싶어서 그냥 만든 겁니다. 그래서 그 어르신들한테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해서 만들었습니다.
지역사회 어르신들에게 만두를 나누기 전 먼저 신선한 재료들을 구입했는데요. 파, 당면, 계란, 양파, 두부, 후추, 숙주나물, 밀가루 등을 준비했습니다. 전달해드릴 어르신들의 속이 편안할 수 있도록 고기만두 속을 만들었습니다. 장복기 선생님과 마을 어르신들이 함께 아침 일찍 모였는데요. 저도 아침 일찍 덕성일이 신창 경로당에 방문해서 어르신들과 함께 만두를 빚었습니다. 처음 만두를 빚다 보니 만두피가 터지고 모양도 이상해져서 어려웠었는데 어르신들이 차근차근 알려주시고 도와주셔서 시간 가는 줄도 몰랐습니다. 도란도란 어머님들과 이야기도 나누고 장복기 선생님께 직접 노하우를 배워볼 수 있었습니다. 만두피도 이렇게 직접 반죽하시고 숙성시켜서 만들어 주셨는데요. 만두피가 붙지 않게 밀가루에 살짝 묻혀서 밀대로 반죽을 굴려가며 모양을 잡아서 만두피를 만들었습니다. 저도 따라해보고 싶어갖고 직접 밀어봤는데요. 네, 쉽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덕성 1리 주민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다 보니 준비했던 만두피에 속을 꽉 채워서 남김없이 완성했습니다. 이쁘게 만든 만두를 미리 예열해놨던 찜기에 넣어서 20분에서 30분 정도 쪄주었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만두가 완성되면 미리 준비해놨던 도시락통에 사골국과 함께 포장하여 배달 준비 완료! 잠깐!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 말이 있죠.
간장으로 간을 한 사골국이 보글보글 끓이면 뽀얀 사골국이 되면서 방금 뽑은 흰 가래떡과 직접 빚은 만두를 함께 넣어서 맛있는 만두국 완성! 고생하신 어르신들을 비롯하여 덕성 1리 마을 주민분들을 함께 초대하여 경로당에서 만두국 잔치를 했습니다. 오늘 만두 만들으셨는데 어떠셨는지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네 이렇게 동네에서 코로나가 끝나가지고 이렇게 여럿이 모여가지고 만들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이렇게 이 기회로 인하여 이렇게 주민들이 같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단합된 마음으로 이렇게 만두도 만들어가지고 작은 마음이나 이렇게 독거노인들을 이렇게 나눔에 <laughs> 참여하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예, 맛있게 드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나눔 문화를 실천해 주시는 덕성 1리 주민분들의 따끈따끈한 만두를 어서 어르신들에게 드릴 생각에 너무 신나네요. 덕성 1리 부녀회장님이 대표로 덕성리에 거주하시는 어르신들께 따뜻한 마음과 직접 만든 만두국 밀키트를 전달해드렸습니다. 이외에 홀로 사시는 어르신 총 10가정에 직접 전달해드리며 단순히 전달해드린 것에 그치지 않고 곁에 앉아 같이 대화를 나누며 덕성 1리 주민분들의 따뜻한 온기 그대로 어르신들에게 전달해드리고 왔습니다. 어르신들께서도 나눔의 기쁨을 함께 느끼시고 노하우 빌리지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의 솜씨를 지역사회 주민들에게 공유하여 나눔 문화를 확산시키고 싶다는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셨는데요. 이로써 저 또한 나눔의 미학을 지역사회에 알리고 더불어 살아가는 나눔 문화를 실천할 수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 용인시 지역사회에 나눔 문화를 확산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는 용인종합사회복지관이 되겠습니다. 만두가 진짜 속도 꽉 차고 너무 맛있다. 이렇게 은은하게 퍼지는 이 부추의 향, 그리고 돼지고기 육즙까지 팡팡 터지는, 와, 이건 진짜 김치만두가 아니에요. 금손으로 빚었으니 금치만두 짱!
제가 마트에서 만든 만두만 사 먹다가 어르신들이 직접 만들어 주신 만두를 맛보니까 앞으로 마트에서 파는 만두는 못 먹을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집에 가서 이 영상을 보면서 맛있는 만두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꼭 함께 만들어 보세요. 안녕.